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 유니스왑 코인을 준비해왔습니다. 유니스왑이 벌써 8%의 반등 보여주면서 다시 분위기를 뒤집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 코인의 지난 상승 이후 가격을 지키려는 흐름 꾸준히 이어져 오고 있고요. 오늘의 반등 역시도 그 연장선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중요한 지점은 가격 여전히 하방에 머물러 있고 거래량만큼은 계속해서 높은 수준을 유지 중이라는 겁니다. 이 말은 곧 이 코인을 지켜보는 투자자들 여전히 많다는 뜻이고요. 이 구간에서 나오는 반등들은 가벼운 기술적 반등이 아니라 본격적인 상승 신호로 이어지는 초입 움직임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유니스왑처럼 시장에서 꾸준히 거래량을 확보하는 코인들, 크게 눌린 이후에는 반드시 강한 복구 랠리가 한번 나오는데요. 지금 딱 그 전형적인 패턴으로 보입니다. 거래량은 살아있고 가격은 바닥권에서 버티고 있고 반등은 제대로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 3박자가 맞아떨어지면 이후 흐름 단순한 올라감이 아니라 급반등으로 이어지는 구간이 나올 가능성 매우 높아 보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같은 흐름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게 차트에서 보시는 흐름들이 단순한 데이터 분석일 때가 정말 많다는 건데요. 우리한테 진짜로 중요한 건 당장의 조급함보다도 이 코인 과연 언제쯤 세력이 제대로 올려줄지 그 시기적인 부분을 알아가는 겁니다. 그건 여러분들이 결코 뉴스 기사나 커뮤니티 글에서 찾으실 수 있는 부분이 아니셨을 텐데요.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려는 가격도 단순하게 예측은 아닙니다. 사실은 오늘 아침에 저와 제 주변 전문가 분들이 이미 이 코인에 대해서 명확한 목표가 이야기를 끝냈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 내용을 여러분들한테 모두 공개해드리려고 준비해왔습니다. 이번 코인은 단순한 변동이 아닙니다. 이 코인 곧 다시 폭발할 수밖에 없는 확실한 증거를 제가 가지고 왔어요. 그럼 본격적인 분석에 앞서서 제가 중요한 이야기 한 가지만 더 드릴게요. 구독자 여러분, 우리가 단기적으로 큰 수익을 내고 싶다면 무엇보다 중요한 건 종목 선정이 될 겁니다. 하지만 이렇게 좋은 종목들이 결코 우연히 우리에게 와주지는 않았을 텐데요.
실제로 지난 몇 주 동안 크게 올라갔던 코인들 정말 많았습니다. 뉴스 기사만 보자면 아, 저런 코인도 있었구나 하고 그냥 지나치기도 쉬우실 텐데요. 하지만 지금 보여드리는 이 기사들 속의 코인들, 그 상승이 시작되기 전부터 미리 알아차리고 수익 낸 분들 실제로 있습니다. 바로 제가 지난 영상들에서 자주 강조드렸던 핵심 타이밍, 그거 미리 잡은 분들입니다. 이런 종목들이 처음에는 나랑은 상관없는 이야기 아닐까 하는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 이런 코인들 지금도 실제로 존재하고 있고 그걸로 수익을 낸 사람들이 있으니까 이런 기사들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이 흐름을 미리 분석하고 준비만 잘하면 경제적인 여유, 결코 꿈같은 이야기가 아니라는 거예요.
구독자 여러분들, 이제부터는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드릴 겁니다. 여러분도 한 번쯤은 의심을 해보셨을 것 같습니다. 아니, 이 세력과 기관들 어떻게 항상 먼저 저점을 알고 들어가서 또 정확한 고점에서 치고 사라져 버리는지, 그 타이밍이라는 거 도대체 어딘지, 그거 사실은 운도 우연도 아니에요. 바로 실시간 정보와 타이밍의 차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고민 끝에 제 구독자 여러분들한테만큼은 정확한 매매 타점과 전략을 실시간으로 전달드릴 수 있는 방법 참 오랫동안 고민해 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은 무료로 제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실시간 정보 문자로 드리고 있습니다. 참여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아래 나가고 있는 이 번호로 코라고 한 글자만 써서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010-5745-4268 이 번호로 코 한 글자만 보내주시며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한해서 제가 직접 정리한 이 실시간 급등 코인들 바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특정 종목에 매수매도 타이밍 급하신 분들 많다고 하셔서요. 종목명만 보내주셔도 괜찮습니다. 종목명만 보내주시면 제가 해당 종목에 대한 목표가와 핵심 전략만 간단하게 또 정리해서 바로 답장을 드리고 있어요. 제가 이렇게 무료 타점 공유해드리면 이런 질문 정말 많이들 하십니다. 왜 이거 무료로 해주시나요? 제가 시간이 많아서일까요? 절대 아니고요. 사실 저도 초창기에는 아무런 정보 없이 투자했다가 수없이 손실을 봐왔습니다. 그때 누군가가 한 줄만 알려줬더라면 그 고생 안 했을 겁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제 영상 봐주시는 여러분들, 누구보다 절실한 분들에게 도움이 되고 싶은 마음뿐입니다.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만큼은 제발 저처럼 시행착오 겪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꼭 수익 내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 차트도 제가 매일 직접 분석하는 방법인데요. 이런 복잡한 차트, 어려운 분석 여러분들 직접 안 하셔도 됩니다. 제 구독자인 여러분들은 그런 건 어려운 과정 절대 필요 없이 그냥 문자 한 통만 저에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타점과 급등 코인까지 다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있고요. 예를 들어서 또 제 한 명의 구독자분은 시드 1,700만 원 정도에서 시작하셔서 단 1년 만에 1억 3천만 원의 수익, 무려 600%의 수익을 챙겨가셨습니다. 이게 운이라고요? 절대 아닙니다. 정보를 받고 분석을 이해하고 타이밍에 맞게 실천했기 때문에 가능한 결과였습니다. 실제로 수익 내신 제 구독자분들의 인증 자료는 더 있는데요. 보이시나요, 여러분? 어떤 분은 문자만 받아보시면서 한 달에도 몇백만 원씩 꾸준히 수익을 쌓고 계십니다. 눈물 섞인 감사 인사 보내주시는 분도 계셨습니다. 저는 이런 메시지들을 받을 때마다 정말 가슴이 뜨거워집니다. 내가 보낸 문자 한 줄이 누군가의 인생을 바꾸는 계기도 될 수가 있구나. 그 감동이 제가 지금 이 일 계속하는 이유입니다. 저는 여러분 부자 되세요 같은 빈말은 드리지 않아요.
다만 제 정보와 분석으로 여러분 직접 수익 내보셨으면 하는 마음뿐입니다. 혹시 지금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 이번에는 절대 놓치지 말아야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다면 지금이 바로 그 기회입니다. 혼자 하다가 절대 또 놓치지 마세요. 문자 한 통이면 됩니다. 저는 여러분의 투자에 책임감 갖고 정확하게 분석해 드릴 겁니다. 지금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바로 보내주시고요. 성공적인 투자는 언제나 한 발 먼저 움직이는 데서 시작된다는 점 여러분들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제 영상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